오늘은 체질별로 사용하는 한약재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태양인 거 볼게요. 자, 태양인은 목화토금수에서 목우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목우 성질. 그래서 금, 태음체가 태양인 약입니다. 태음체가 태양인 약이에요. 그래서 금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수렴하고 가을에 수렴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태양인 약은 일단 두 가지 약입니다. 오가피, 장척탕. 그래서 오가피가 태양인 약이에요. 오가피사, 모가. 우리가 모가 좀 먹잖아. 모가. 응? 모가차. 그 다음에 송절. 이게 소나무 가지예요. 소나무 가지. 소나무 먹으면 얼마나 맛이 없어요. 그죠? 소나무. 이게 송절이 소나무 가지. 포도근. 포도 뿌리. 노근이 뭐냐면은 갈대예요. 갈대. 예. 그 다음에 앵도육 같은 경우 이게 이제 열매죠. 열매. 요거 1. 그 다음에 여러분이 많이 먹는 교맥. 교맥 반시라고 해요. 반시라는 것은 뭐냐면은 수저 시자예요. 옛날 수저로 절반을 넣으라는 이 말이에요. 한 첩을 할 때 반시. 요게. 교맥이 뭔지 알아요? 제일 좋아하는 걸 건데. 메밀국수. 메밀. 메밀, 그러니까 메밀이 태양인 거예요.
참성질이.
네. 태양인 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해역증, 표증했습니다. 표증 있어요. 그 다음에 미우등 식장탕, 이 투처방밖에 없어요. 처방이. 식장탕, 얼격반이 했습니다. 그래서 미우도라는 약재가 있어요. 열매, 열매. 모가 포도근.
포도근 두 알. 그 다음에 노근, 앵도육, 그 다음 송화. 송화가 뭔지 알아요? 아까 송절은 소나무의 소나무 송자예요. 소나무의 가지, 줄기. 송화는 꽃가루, 하얀 꽃가루, 노란 꽃가루 있죠? 그게 1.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저두광이 들어갑니다. 저두광. 저두광, 여기도 반시. 반수저. 이 저두광이라는 게 뭐냐면은 쌀겨예요, 쌀겨. 그래서 우리가 현미가 왜 태음이 먹으면 안 좋다고 하는 게 뭐냐면은 쌀이 이렇게 있을 때 요 쌀눈도 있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쌀은 한 번 더 벗겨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벗겨져 나가. 이렇게. 그래서 이걸 쌀을 이제 먹는, 하는데 현미는 이 저두광이에요, 이게. 이게 비타민 B군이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비타민 B 이게 많이 들어가 있어. 이게 각기병을 치료해요. 그러니까 다리에 힘이 풀리거나 염증이 나거나 이런 거. 이게 이렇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약재가 별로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섞었습니다. 오가피, 미우도 4돈 쓰고, 모과, 송절, 포도근 2근 쓰고, 나머지는 그냥 노근, 냉도육, 송화, 교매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합해요. 두 처방을 합해서 태양인 처방으로 그냥 써요. 양은 제 위에 맞춰. 이렇게. 그럼 이제 이 태양인들 음식을 보면은 일단 양고기가 많이 맞죠. 양고기. 양꼬치는 태양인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솔잎 주스. 요거를 갈아가지고 감식초하고 합해서 이렇게 먹어주면은 태양인들이 수렴량이 부족할 때, 감기 걸렸을 때, 몸이 풀릴 때, 에너지가 풀릴 때 이렇게 많이 먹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파요. 여기 태음인들의 변비를 해결하고, 태양인들의 변비 해결하는 거. 근데 태음인이 이걸 먹으면은 부어버려요. 안 좋아요. 그 다음에 다슬기. 태양인의 간에 좋습니다. 태양인의 간에. 그 다음에 여러분 감, 꽃감. 이런 것들이 태양인들. 그 다음 호박, 이런 것들이, 그 다음 낙지문어.
그 다음 부추, 유기농. 그 다음에 용담초라고 있어요. 용담초. 초용담. 이게 간에 습열을 빼주는 거예요. 간 습열. 그 다음에 어성초 들어봤죠? 어성초. 이런 것들이 이제 태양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곤포 해조. 이게 뭐냐면 다시마. 계통. 그 다음에 와인이 그러니까 여기 맞겠죠. 포도주. 포도. 그 다음에 포도당. 우리가 포도당 맞잖아요. 이게 가루로도 있어요. 포도당. 이게 태양인들의 식사를 못할 때라든가 이렇게 하면은 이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조개 중에 문학조개. 이렇게. 이게 태양인들 음식이에요. 약으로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이게 태양인들 별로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배추도 원래는 태양인 겁니다. 배추. 배추. 그래서 태양인들 약재를 보면은 잘 우러나오지 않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12시간 정도를 물에 담근 다음에 그때 다 하는데 맛이 너무 없어, 맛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뭘 넣어주냐면은 건포도, 블루베리, 뭐 베리 종류가 다 이게요. 뭐 호도, 뭐 이런 거, 호도육, 뭐 이런 것을 같이 넣어줍니다. 건포도라든가 블루베리, 뭐 그 다음에 베리 종류가 많이 있어요. 이런 것을 좀 넣어줘요. 그래서 12시간 담근 다음에, 담근 후에 4시간에서 6시간 다릅니다. 이렇게. 그래서 태양인들은 소변, 대변이 어찌해야 될까요? 장출이라고 해요. 장출. 길장, 길고, 그러니까 굵고 양이 많아야 돼.
이러면은 건강한 거예요. 태양인들은 소변, 대변이 장출하고 굵고 양이 많으면은 그래서 저희도 항상 제 아버지 태양이니까 항상 체크하는 게 아버지 대변 어떠세요? 소변 어떠세요? 이렇게. 그래서 태양인들은 건강은 소변, 대변에 장출이 되는 겁니다. 태양인은 별거 없어요. 자, 꺼주시고.